다음 he 주어네요. 그는 finally 마침내 came up with 한 뜻이 뭡니까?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내다, 아이디어가 생각나다 이런 말이지. 그 다음에 a system of socks, 요 목적어를 생각해냈대요. 근데 얘는 with sensors, 센서를 또 가지고 있는데 어디에? In the hills, 여기에. And 그리고 a smartphone, 스마트폰 얘가 또 있대요. 근데 이것은 working as a monitor, 뭐로서 역할한다고? 모니터로서 역할을 한다는 얘기지. 됐나요? 그럼 여기 이제 working이라고 하는 것이 분사 형태가 되겠는데 앞에 나오는 스마트폰을 수식해주는 형태고 이 자리에 ed 형태 x 하시고 worked x 해주시고 됐나? 그 다음 the sensors 주어 표시하시고요. 그 센서들은 had to be thin, thin 해야만 했다. 그 다음에 enough to be 뭐 할 정도로 충분히 이렇게 해석이 되지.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enough가 부사로 사용이 돼서 뒤에 to 부정사랑 같이 결합을 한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thin enough 이 자리가 enough thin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Enough thin이 안 된다 표시하시고 enough thin 안 된다 표시하시고 그리고 반드시 형용사, 부사, 그 다음에 뒤에 enough to 부정사 이렇게 이제 와서 to 동사 할 정도로 충분히 형용사나 부사 하는 이렇게 이제 해석이 된다. 자, 그 센서들은 had to be thin, 얇아야만 한다. Enough to be comfortable, 편안할 정도로 충분히. On the bottom of a foot, 여기에. 됐나요? 그 다음 after tries with several different materials. 자, 이때 after는 전치사가 되겠네요. 맞죠? 그 다음에 tries는 당연히 명사가 되겠지? 시도라고 하는 거. 근데 명사에다가 s가 붙었네요. 그러면은 이때 명사는 가산명사다 표시하시고. 자, 그러면 뒤에 이제 with several different materials가 또 이제 괄호가 되는 부분이고 several 더하기 materials 할 때 복수명사 보이나요? 요거 두 개 또 연결하시고 several materials, several 더하기 가산 복수명사.
자, after는 실제로 접전으로 다 사용이 가능하지. 맞죠? After는 전치사로도 사용이 되고 접속사로도 사용이 됩니다. 근데 지금 tries 얘를 동사로 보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After를 접속사로 보면 뒤에 분사 구문을 생각을 하시면 동사에다가 ing나 아니면 pp가 와야지 지금처럼 동사에다가 s가 붙인 형태를 쓰면 당연히 안 되겠죠. 따라서 이때 tries는 품사는 동사가 아니고 명사고 셀 수 있는 명사다. 시도라고 하는 거 그렇게 보시는 게 맞다. 몇 번의 여러 번의 다른 물질들을 가지고 시도를 한 이후에 end up with, come up with. 자, end up with는 뜻이 뭐지?
끝내다.
마침내 뭐뭐 했다 이런 말이죠. 되나요? 결국에는 뭐뭐 했다. He ended up with a film sensor. 어쨌든 film sensor를 만들어냈다는 얘기잖아. 맞나요? 그 다음에 얘는 operating, 작동을 하는데 with a small 배터리를 가지고 작동을 한대요. 자, 그 다음에 또 분사 문제에서 지금 operating 자리에 ing냐 pp냐 이렇게 또 물어볼 수가 있겠네요. 네, ed 형태 x 하시고 자, 항상 기억해야 될 사실은 명사 다음에 형용사가 올 때 그 형용사와 명사 사이에는 주격 관계 대명사 더하기 be동사가 생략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을 하시고 형용사는 be동사의 보어로서 지금 기능한다 이 말이거든. 되나요? 따라서 보어로서 기능하니까 형용사 자리에는 또 ing나 아니면은 pp 형태가 지금 올 수 있다라고 하는 것. 분사 구문 문제. 또한 뒤쪽에 operate 다음에 with 명사, 전치사 명사 구조 따라 나오면 ing가 일반적으로 정답이다. 되나요? 다음 next, he studied. 그래서 그는 studied 연구했는데 프로그래밍을 연구를 했대요. To code an app, 앱을 코드하기 위해서. 자, 그럼 이때 to code는 부사적 용법이다 표시하시고 그럼 뭐뭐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치? 자, 그 다음에 code an app, 그 다음에 that 나와 있고 would transform 동사 나왔으니까 이때 that은 주격 관계 대명사네요. 주격 관계 대명사.
그 다음에 would transform에다 3V 표시하시고 그 다음에 전치사 into랑 연결하시고 transform A into B, transform A into B. 자, A를 B로 transform 뭡니까? form을 trans한다는 개념이지. trans는 바꾸다는 개념이고 형태를 바꾼다, 변신시키다, change한다 이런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